그런 거를 선생님께서 야곱의 사다리라고 <laughs> 말씀하셨어요. 네. 그 일명이 아니고. 네. 그래서 오늘은 알파벳 열다섯 번째 어형태 사메크에 도착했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성경에서 다양하게 요즘 막 예전에는 저는 막 스트롱 코드 막 이런 것도 다 깔고 찾았는데 이제는 그런 건 안 해요. 근데 이제 필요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샤먼을 감람유라고 <laughs> 번역했다는 게 또 압권이었고, 어, 이번 주에는 또 페가수스, 네, 네, 수스가 음, 히브리어라는 거, 네. 어, 그래서 어, 사메크 꼭 기억하시고 내 안에서 측정된다는 거예요. 배운 게. 네. 그래서 그렇게 그림 글자를 통해서 이렇게 그 과정, 흐름을 설명한다는 거. 왜냐하면 엘로힘 머리 안에 지금 구전경전 시절에는 글자가 없어서 입에, 입에서 입으로 임종시까지 그 지혜를 전했잖아요. 그렇지만 이, 이 성경 저자인 이 엘로힘은 이제는 글자를 다 만들어가지고 지금 글자로 그걸 설명하는 과정이잖아요. 그 과정 중에 우리는 사메크, 열다섯 번째 알파벳 사메크에 도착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설명하면 좀 쉽지 않을까요? 좀 쉬웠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. 네. 오늘도 다 행복하시고 우리 안에서 이렇게 사메크로 어, 엘로힘은 측정하고 예호바는 일하고 그리고 로아는 적용돼서 오늘도 우리는 또 마음의 샬롬을 이루는 거예요. 그래서 평안하고 행복하고 항상 마음이 분열되지 않고 하나 돼서 어떤 일을 해도 씩씩하고 또 멋지게 할 수 있잖아요. 네. <laughs> 항상 깔끔하고 담백해지고, 그쵸? 네, 거짓을 싫어하고 진실편에 서고 항상 우리 안에서 그렇게 진선미를 만들어가는 거죠. 각 사람의 진선미를. 네, 그래서 오늘도 모두들 행복하시고 또 평안하시고 또 만나요. 다음 시간에는 사맥 다음에 이제 아, 아인이에요. <laughs> 예수라는 단어에 들어가는 아인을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